어차피 요 끝에 요 부분이거든요.
네. 수능 이후 아, 아, 아. 음, 음. 저 얼굴 괜찮아요? 수능 이후 힐링 토크 콘서트 우리 이천이십오 년 부산 디지털 교육 페스타.
방송 십 초 전.
네.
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교육뉴스 녹화 들어가겠습니다. 레디 스타트!
수능 이후 힐링 토크 콘서트 우리도 같이 즐겨볼까요? 자, 이천이십오 년 부산 디지털 교육 페스타 현장으로 출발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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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현 잘하네. 어, 보라트 봤어요, 보라트. 야, 내년에 현을 진행자로 쓰자. 그럴까요?
자, 먼저 퇴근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사랑합니다. 교육뉴스 사랑해요. 최고. 우리 내년에 또 만나요.